자, 피크닉TV의 강무성입니다.
김한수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2021년도 쭈꾸미 시즌을 맞이해서 제가 지금 오게 됐는데, 원래 제가 9월 1일 날 오기로 했었는데 비가 와서 지금 못 왔어요. 많이. 그래서 지금은 며칠이냐면 8일 사리물때 거의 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제가 왔는데 일단 남당에서 출발해서 은가비호를 타고 저희가 그 일대를 돌고 있어요. 지금 천수만 쪽을 돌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오늘 그 쭈꾸미 낚시 형님 처음 하시잖아요.
예. 아주 처음이죠.
어때요?
저는 뭐 쭈꾸미 낚시라는 거는 뭐 제주도에서 낚시하는 배도 없고, 그리고 뭐 낚아 본 사람도 아마 없을 거고, 물론 뭐 어찌어찌 하다가 뭐 재수좋게 한 마리 정도 낚은 사람은 있을지 몰라도 그런 그 낚시를 해본 사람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이고, 또 뭐 가끔 뭐 이제 갑오징어도 어쩌다 낚인다니까 뭐 하여튼 마음은 가득 좀 부풀어 있습니다. <laughs>
쭈꾸미 낚시는 지금 보면 이런 빠른 물때에는 살짝 띄워서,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 하는 낚시가 제일 유용해요.
예, 예. 아,
그래서 바닥을 찍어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띄워서 물이 흘러가는 방향대로, 배는 선장님께서 키를 잡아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낚시하는 게 제일 조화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갑오징어하고 병행을 하시려면 물이 빠를 때는 라인을 목줄을 주로 하는데, 물이 아예 안 갈 때는 그냥 T자 도로에 그냥 직결로 해서 묶고 밑에는 뽕돌과 또 직결로 에기를 달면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같이 해서, 예, 뭐, 제가 뭐, 채비 설명을 해도 나가 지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시작을 하면서 이제 배워서 한번 오늘 그 내 생에 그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이제 쭈꾸미를 이제 마리수와 이제 갑오징어, 낚아보지 못했던 갑오징어를 한번 낚아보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쭈꾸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희 기본적으로 이제 조금 물때라든지 한 물, 뭐 두 물, 세 물, 아니면 13물, 14물 이럴 때 이제 저희가 쭈꾸미를 많이 가는데, 근데 자리가 없어요, 원래.
아,
근데 어차피 뭐 지금 사리물때 왔지만 사리물때에서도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선장님도 설명해 주시고 저희도 설명합니다.
아, 그렇, 아,
그래서 이제 바닥에 제가 이런 물때는 바닥을 살짝, 그리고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그 며칠 전부터. 그러다 보니까 물이 좀 뒤집어졌는데 일단 그래도 뭐 마리수는 한 뭐 세 자릿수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에이, 이거 너무 욕심 아니에요.
<laughs> 그다음 한번 저희가 두 자릿수 먼저 하시고 세 자릿수로 한번 보는 걸 할게요.
일단 두 자릿수로 해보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자, 일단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는 방법과 쭈꾸미를 얹을 때 챔질 방법, 뭐 저희가 장난도 치고 하지만 일단 해서 챔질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고, 뭐 저희 고프로도 찍고 할 테니까 일단 보시면, 예, 느나느나 되는지 아니면은 이런 빠른 물때 천천히 마리수만 뽑을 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뭐 저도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흘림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좀 잘한다는 이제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 오면은 저도 이제 이 낚시를 배워야 됩니다. 누구한테라도, 어린이한테라도 했던 사람한테 배워야 되는 낚시라서 이제 오늘 열심히 배워서 또 이제 다음에 왔을 때 전문가 같은 포스가 풍기게끔 한번 열심히 오늘 흔들어 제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오늘 첫 번째 시작으로는 뭐 뽕돌은 대략 한 18호에서 그리고 고추장 애기 사용하고, 위에 만약 갑오징어 할 때는 뭐 핑크색 톤으로 해서 할 거고요.
예.
뭐 형님도 한번 맞춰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조금 낚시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보여드리도록 하도 열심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피크닉 TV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바시오? 바시오?
봤어, 봤어.
아이고, 탄다니까 나는. 빠져. 살짝 들어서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살짝 들어서 자꾸 빠져, 자꾸.
쭈꾸미입니다. 아이고. 아, 손맛 좋습니다.
사진 좀 찍어봐봐. 하나씩. 어? 이빨 잡아보시죠.
여질이 고추장 있는 사람들 여질 고추장 한번 써보세요.
죽여줘요.
우와.
뭔데?
또 갑오징어인데.
헐, 이번엔 좀 크다, 아까보다.
우와, 우와.
아, 나 이 강, 진짜.
나 잠깐만. 머리 염색된 거야?
히히. 아이, 고추장.
역시 고추장. 고추장 무슨 애기든지 잘 나와, 잘 나와.
아이, 얘, 놔. 아, 기분 좋습니다.
역시 감싸서 올라오는 쭈꾸미. 쭈꾸미.
오우.
오, 갑오징어다. 갑돌이. 오.
이놈의 갑오징어라고?
오. 야,
아이고, 쓰.
우리 일 안 하고 쭈꾸미 잡는 우리 김감독. 야, 역시.
감도 전에
아, 쩔어 쩔어. 아주 좋아. 지금 오늘 살인물에 <laughs> 살인물에 그냥 막 나와 막.
살이 물에. 아, 오늘 잘 나온다 그제.
일 안 해? 일 안 해? 야, 살인물에 우리 감독 이 정도 잡으면 진짜 대박 대박. 뭐야?
왔어요. 입니다.
낚시소풍 역시 멋있어. 어? 나만 뭐야?
낚으세요.
분장시키고 말이야.
강프로 오늘 놓쳤다고 한 게 몇 번이죠?
5개요. 낚은 게 5개야.
아, 그게 5개.
살짝 살짝 들어줘야 되는데 바닥에 살짝 들었다 놨다 해야 되는데 살짝 들어서 쭉 따라가면 되는데 물이 세니까 오늘. 오, 우리 김 감독. 비켜봐. 똥똥해서 안 보여. 어우, 오, 일 안 해? 오, 누가 줬어 애기? 그거 누구 낚싯대야?
아, 우리 강프로님, 아, 범숙이 낚시대.
인정해 안 해?
근데 애기가 좀 내게 안 좋네 보니까.
어?
애기가 좀 싸구려.
싸구려.
오우, 오, 후후, 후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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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야, 이래 이제. 자, 자, 사이즈.
아, 안 돼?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김 감독이 낚시 잡.
이게 아니고, 감독으로 막 들어가.
사이즈.
감도.
요즘 어디서 막 떠들고 있어.
캐스팅해서 멀리서 이렇게 살살 끌어서 그래서 오면 살살 입질. 초리 보는 방법하고, 어? 두 가지가 있다고. 바닥에서 감을 손가락 감으로 하는 거라. 됐다.
손가락 이렇게 이런 감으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나도 왔어. 아이고. 이렇게. 이거 봐봐, 봐봐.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쭈꾸미가 그냥 막 퍽퍽 들어가네. 퍽퍽 들어가. 잠깐만.
얼굴이 가려집니까? 아!
전혀 안 가려지는데? 잠깐만 넣지 마봐. 제가 오늘 쭈꾸미 낚시에 사용하는 낚싯대는 그 마탄자에서 나오는 올류 안단테 시리즈 두 번째 B162 모델, 120, 162 모델. 이거는 보시면 저희가 핸들 컷이라고 해서 핸들 부분에 연결되는 거고, 그 센터 컷은 중간에 나눠서 하는 겁니다. 중간 센터 컷이 따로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슈퍼 안단테 피나카라고 하고, 이거는 조금 더 얘보다 연합니다. 네, 예민한 대죠.
예민하게.
이건 어쩔 때 하냐, 물이 빨리 갈 때는 조금 살짝 둔탁한 대로 하시는 게 좋고, 물이 좀 천천히 갈 때는 연한 연질 때 또 사용하겠습니다.
연한.
이게 각자의 채비가 있는데, 보시면 이건 또 저희가 지금 162 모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쪽에 자리 섰을 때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150짜리 모델은 저희가 선수 밑으로 해서 선밑까지 했을 때, 왜냐면 쭈꾸미 때는 솔직히 좀 긴 거보다 좀 짧은 게 좋아요. 다 갑오징어 때는 좀 긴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쭈꾸미 때는 150에서 160까지, 그리고 갑오징어 때는 160에서 170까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쭈꾸미 전용 때도 좋지만 그 타이라바 때로도 해서 좋으니까 갑오징어 때는 그걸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일단은 또 형님은 150에 저는 162로 시작을 하고요.
160, 예.
그리고 릴은 자, 마탄자에서 나오는 PJ2 더블 핸들인데 6.3대 1 비율로 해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라인은 8합사 저는 먼저 하고 8합사고 12합사 1호로 사용하겠습니다. 쇼크리더는 제가 원래 기본적으로 묶어서 3호를 묶어서 하긴 한데 지금 뭐 갑오징어도 하려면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이건 기성채비로 이렇게 해서 하고, 이거는 쪼꼬미 에기라고 해서 요즘에 핫한 에기입니다.
예, 핫한
엄청 잘 올라타요. 이게 뭐 일본 브랜드 뭐 어허허 이거보다 요즘에 뭐 이런 거보다도 지금 이 자체가 고추장도 그렇고 여기 자주빛 보라 퍼플색이라든지 블루 아니면 고등어 톤 아니면 이런 보라색 이렇게 연하게 블루 톤 하늘색 계열이죠.
고등어토. 예.
이런 것도 잘 타고, 저희 같은 경우는 레드로 해서 이게 갑오징어가 지금 현재 좀 더 잘 올라오고 있어요.
레드도 잘 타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사용을 해서 낚시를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뭐 형님이 봤을 때 형님한테는 타입에서는 아직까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연한 대로 해서 제가 하고 저는 좀 살짝 둔탁한 대로 해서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연한 대로, 예.
근데 사용해보시니까 어때요 처음에?
너무 뭐 부드럽고 이거 다 괜찮아요. 뭐 릴 사용하는 것도 괜찮고, 낚싯대 피로감도 짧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 내가 내 느낌에 이제 이 그, 예, 투 이제 모델은, 예, 대가 이거보다는 약간 뻣뻣하기 때문에 그 액션을 줄 때 조금 좀 그 1대1 비율로 이게 탕탕 튀겨주는 그런 그 좀 유혹을 할 수 있는 그런 액션이, 예, 이 대에서는, 예, 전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조금 많이 이렇게 흔들어 제껴야 되는 편이지만 이거는 앞에만 살짝 살짝 흔들어도 액션이 통한다는 그 점이 아마 요거는 괜찮은 듯 싶습니다.
네. 크게 주겠죠. 일단 저희가 나머지 시간도 계속 낚시대로 해서 쭈꾸미 낚시대로 해서 낚아보고요.
네.
지금 현재까지는 제가 그래도 한 50마리씩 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정도.
했으니까 뭐 일단 오후 시간 나머지도 또 나머지는 제가 또 <clears throat> 고프로에 담겨 있으니까 오전 거는 날씨가 좀 안 좋았으니까 그거 하고 오후 거는 또 다시 또 찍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여기는 피크닉 TV입니다. 역시 장원 상우님, 장원 벌써 50마리 넘게 찍으셨어. 진짜로. 쪼꼬미. 아, 정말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우유.
예, 이게 낚시하기가 힘들어요. 오늘 이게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긴 하지.
예, 오전에 그나마
왔어, 왔어, 왔어.
예, 이렇게 해서 예, 오전에 예, 좀 집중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왔어, 왔어. 사이즈가 엄청 지금 점점 커지고 있어요 지금. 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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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떨어지지만 말아라. 밥이 같은데.
One, one. 어우, 야. 우후. 지금. 좋아. 바닥에서 살짝 뛰어서, 살짝 뛰어서. 물이 빠르니까. 어우, 뭐 이거는 사이즈 괜찮네요. 오우야.